윤석열 정권은 사실상 김건희 정권이었습니다. 대통령 선거 때부터 이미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위에 김건희가 실권을 잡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해왔는데요. 그게 사실이었다는 증거가 계속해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놓치지 않은 민주당이 윤석열 김건희의 허를 제대로 찔렀습니다. 헌재가 아무리 탄핵 선고를 늦추고 있어도 윤석열의 내란 자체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윤석열을 기다리는 탄핵과 처벌뿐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국회는 어제 김건희 주가 조작 상설특검법과 인천세관 마약 수사외압 상설특검법을 가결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내내 윤석열 뒤에 김건희가 있었습니다. 윤석열이 12.3 비상계엄 선포를 한 것도 김건희의 추잡한 범죄 의혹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 수천 명의 인명 살상까지 계획했던 것이 비상계엄 내란 사태의 본질입니다. 김건희 상설특검법은 정권 실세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과 명품백 수수 의혹, 임성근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 대통령실 이전 관련 의혹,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의혹 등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총체적 부정비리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법안입니다. 인천세관 마약 상설특검은 2023년 인천세관 직원들이 말레이시아 필로폰 밀반입을 도왔고 이를 수사하는 경찰에 대통령실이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을 파헤치기 위한 법안입니다. 인천세관 사건은 인천지검이 은폐에 가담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당시 인천지검장이 얼마 전 윤석열 구속 취소를 지휘한 심우정 검찰총장이고 심우정 총장은 김건희의 오빠 김진우와 휘문고 동창입니다. 민주당은 두 개의 상설특검으로 부정비리 의혹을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다음 주 월요일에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 선고를 합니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최우선 처리하겠다고 한 윤석열은 선고 일정조차 잡히지 않았는데 한덕수 총리 먼저 선고를 한다니 이를 납득할 국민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윤석열은 헌법과 민주주의를 파괴한 헌법 파괴자입니다. 잘못을 반성하기는커녕 끝없는 선동으로 헌정질서를 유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이 늦어질수록 나라와 국민이 입을 피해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게 자명한데 헌법재판소는 왜 거북이 걸음인지 국민께서 묻고 계십니다. 이 엄중한 질문에 헌법재판소가 답해야 합니다.
오늘 바로 선고기일을 지정하고 가장 빠른 날에 윤석열을 파면함으로써 헌정질서 수호라는 본연의 책무를 다하기를 거듭 촉구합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헌정유린에 대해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헌재 결정을 존중해 헌법 수호의 책무를 다할 기회를 줬지만 최상목 대행은 결국 거부했습니다. 헌법 수호의 책무를 저버린 자는 공직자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윤석열이 무너뜨린 헌정질서를 바로 세워야 할 자리에 있으면서 오히려 내란 종식을 방해하며 국헌문란 행위를 일삼았습니다. 한마디로 최상목은 내란 종식과 국가 정상화의 걸림돌입니다. 누구든 헌정질서를 유린하는 자는 처벌받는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12.3 내란으로 무너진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비겁하게 도망가지 말고 법의 심판을 받기를 바랍니다. 국민 앞에 사퇴한다 오기 부리지 말고 국민의 뜻대로 헌법을 수호할 용기를 내기를 촉구합니다.
다음으로 김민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원칙이 흔들리니 신뢰가 흔들립니다. 헌재가 그렇습니다. 실망입니다. 한덕수 총리 선고 기일 지정으로 선입선출 원칙도 헌재가 스스로 밝혀온 중요사건 우선 원칙도 무너졌습니다. 다음 주 윤석열 파면 선고를 위한 선행 조치라는 해석도 있지만 윤석열 파면 선고가 기약 없이 더 늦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 또한 커지는 이유는 결국 원칙이 무너진 탓입니다. 헌재의 신뢰와 존중은 스스로 원칙의 축적을 통해 획득하는 것입니다. 원칙이 흔들리고 그 이유에 대해 국민들께 설명 의무조차 다하지 않으면 헌재 스스로 신뢰의 기반을 깎아내리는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죽하면 헌재가 국힘의 요구를 다 들어주며 끌려가나 하는 지적이 나오겠습니까? 윤석열이 무원칙하게 불구속 상태가 된 이후 국민의 분노와 파면 여론은 한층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헌재의 파면 선고를 향한 국민의 인내 또한 이미 한계점을 넘었습니다. 총을 쏘라는 이야기를 쉽게 내뱉는 부부 권력이 일으킨 내란입니다. 윤석열 복귀는 지옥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한덕수 선고 이후에도 다시 정치적 좌고 우면으로 헌재의 신뢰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줄 선고 지연의 오류를 범하지 말기를 바라는 국민의 뜻을 다시 한번 무겁게 전합니다.
다음으로 전현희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선입선출 원칙과 윤석열 탄핵 심판을 최우선 심리하겠다는 약속을 어기고 한덕수 총리 탄핵 선고일을 먼저 지정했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대국민 약속과 원칙을 지키지 않는 헌재의 진정성을 불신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 국민에게 총칼을 겨누고 국가 존립을 위태롭게 한 윤석열을 하루빨리 심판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불의를 단죄하지 않으면 정의로운 미래도 없습니다. 친일 부역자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한 과거는 군사 독재의 씨앗을 잉태했습니다. 또 청산하지 못한 군사 독재는 검찰 독재 정권과 내란으로 이어졌습니다. 또다시 불의한 과거사를 대물림해서는 안 됩니다. 일상의 회복을 기다리는 국민들에게는 하루하루가 피말리는 고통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십시오. 그것이 헌법 수호기관으로서의 책무이며 정의로운 역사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윤석열 심판이 가까워질수록 정부와 여당, 대통령실 곳곳에 숨어있던 내란 세력의 저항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부 내의 내란 반역의 수괴는 위헌 현행범인 최상목입니다. 최상목 대행이 법률의 의무로 명시된 내란 상설 특검 추천 의뢰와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한 것은 자신이 내란 공범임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헌재 결정에 불복하면서 국민에게는 헌재 결정을 존중하라는 이율배반적인 언동을 자행하는 최상목의 후한무치는 명백한 탄핵감입니다. 국민께 용서를 구할 마지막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버린 내란 수괴 대행 최상목 부총리 앞에 놓인 것은 법과 국민의 심판뿐입니다. 예고 살인범 김건희가 대한민국 거리를 활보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경호처에게 총 갖고 다니면 뭐하냐라고 질책하고 이재명 대표를 쏘고 싶다라는 예고 살인범 김건희를 즉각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공권력을 악용해서 살인까지 저지를 수 있다는 김건희의 범죄적 발상을 결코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도 자신을 향한 특검법 통과가 임박하자 철없는 오빠를 다그쳐서 벌인 짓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대통령 권력을 자신의 것인 양 악용해서 온갖 국정농단, 부정부패, 비리행위를 자행한 대통령 참칭여사 김건희에 대한 구속수사가 시급합니다. 민주당은 어제 통과시킨 김건희 특검을 통해서 국정농단의 범죄 행위와 그 실체를 낱낱이 밝혀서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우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한준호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국방위원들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민주당이 망상을 펼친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지난해 육군이 영현백, 즉 시체 가방 3,000개를 구매한 충격적 사실이 보도되고 이를 민주당이 지적을 했더니 국민의힘은 주요 야당, 좌파 언론의 망상적 선전 선동이다라고 치부를 하면서 끊임없이 망상적 구판을 벌이는 저급한 행태다라고 말했습니다. 망상과 구판, 국힘은 이런 단어를 정말 좋아합니다. 익숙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구체적 보도에 대해 반박을 할 때는 최소한의 증거를 가지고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불리하다 싶으면 억지 떼쓰기밖에 할 줄 모르는 버릇이 여전히 시전되었습니다. 국민의힘 눈에는 세상 모든 것이 망상처럼 보이겠죠. 어제 아침 헌법재판소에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을 향해 자행된 달걀 테러 행위에 대해서 음모론을 펴는 자도 있던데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입니다. 어제 SNS에 이 사건을 언급하면서 경찰의 수사를 촉구하며 느닷없이 여기에 민주당의 자작극이라는 망상을 끼얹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이 글에서 윤상현 의원은 이번 계란 투척과 강제 해산이 민주당 측의 자작극일 가능성을 일각에서 제기한다라면서 교묘하게 책임 소재를 피했는데요. 일각, 어디서 누가 이런 이야기를 하던가요? 증명을 못하면 책임지겠습니까? 탄핵 반대 시위를 하는 시민들이 결코 과격한 행동을 할 분들이 아니다라면서 두둔을 하던데 잘 아는 분들이시겠죠. 요즘 철이 되어서 그런지 이렇게 정신 나간 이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의원은 이재명 대표가 망상에 사로잡혀 방탄복까지 입고 최고위원회에 나서더니 이제 이것저것 헛것이 보이는 모양이다 라면서 테러 위협을 망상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장동혁 의원, 말 조심하십시오. 지난해 1월 이재명 대표가 살인적 테러를 당하고 어제 아침에 민주당 의원들이 달걀과 바나나를 투척당하고 저녁에는 이재정 의원이 허벅지를 날아차기로 가격당한 폭력 행위가 실제로 발생을 했는데 테러 위협을 그저 망상이라고 말하는 것은 테러 방조를 넘어서 테러 독려 행위입니다.
국민의힘 1호 당원 윤석열도 망상에 사로잡혀 위헌적인 12.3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을 보면 망상 증상이 아무래도 국민의힘 내부에선 만연한 모양입니다. 하지만 아무데나 망상을 갖다 붙이는 버릇은 조만간 감당 불가능한 청구서로 돌아올 것이 분명합니다. 국민은 그 어느 때보다 냉정한 현실의 눈으로 국민의힘을 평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민주당을 두고 자작극을 운운한 윤상현 의원, 제1야당 대표에게 헛것이 보인다는 등 막말을 일삼은 장상혁 의원, 즉시 사과하고 그 발언을 취소하기 바랍니다. 정치를 하면서 최소한의 염치와 예의는 갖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과하지 않는다면 나경원, 안철수 의원 사례처럼 특단의 조치를 강구할 수밖에 없다는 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헌법재판소의 숙고가 길어지는 사이 이런 질 떨어지는 망상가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가는 불안감과 불확실성을 확실하게 제거하는 방법은 헌재가 입장과 계획을 명확하게 밝혀주는 것입니다. 헌재만을 바라보면서 윤석열 파면만을 고대하고 있는 국민의 간절한 심정을 외면하지 말아주시기를 간곡하게 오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노무현 정부 이후 18년 만에 여야 합의로 연금개혁에 합의했습니다. 모처럼 국회가 그리고 정치권이 국민들로부터 칭찬받을 일을 해냈습니다. 작년 12월 3일 새벽에 신속하게 목숨을 걸고 불법적 군사 계엄을 해제시킨 것에는 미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양보의 타협을 통해서 큰 개혁 하나를 이끌어낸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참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이언주 최고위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이 양보를 하면 또 새로운 요구를 하고, 민주당이 양보를 하면 또 새로운 요구를 하고, 끊임없이 연금개혁을 좌초시키려고 하는 국민의힘의 그런 기도가 있었지만 끝내 타협과 조정에 이르렀습니다. 아쉬운 것은 우리 군 복무 청년들에 대해서 크레딧을 전 복무 기간으로 늘리는 게 우리의 목표였는데, 국민의힘이 또다시 이걸 발목을 잡아서 불가피하게 1년으로밖에 인정을 못 해주게 된 점이 참 아쉽고 또 청년들에게 미안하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요 군 크레딧 실근무기간 전부 인정 이 문제 때문에 연금개혁 합의를 또 미룰 수는 없어서 불가피하게 국민의힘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타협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점, 불가피했다는 점을 이해 부탁드립니다. 정치의 목적은 아무리 얘기해도 또 온갖 것들을 놓고 싸워도 결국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한테 군사개혁 문제를 해결하는 일도 당연히 당면에 중요하지만 또 포기해서는 안 될 일이 우리 민생입니다. 특히 추경 신속하게 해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얘기하다 보면 말로는 한다 그러고 뒤에 가서는 또 반대하고 앞에서는 한다고 하고 또 뒤에서는 엉뚱한 다른 요구를 내세우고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안한 추경의 세부 내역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분히 협의 조정하고 우리도 고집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미리 드리기도 했습니다. 또 무슨 핑계를 댈지는 모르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경안에 대해서 토론하고 신속하게 추경 편성을 통해서 경제를 회복시키고 민생을 안정시켜야 되겠다는 생각합니다. 또 상속세 개편안도 뭐 하자고 말은 하더니 또 여전히 진척이 없어요. 상속세 개편 합의된 범위 내에서 신속하게 처리하면 좋겠습니다. 국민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싸울 때는 싸우더라도 할 수 있는 건 또 신속하게 해내자는 제안을 드리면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